드디어 푸바오를 보기 위해서 강철원 사육사님께서 선수핑기지를 방문하셨습니다. 강철원 사육사님께서는 이전 인터뷰를 통해서 6월에서 7월 사이에 푸바오를 만나러 중국에 다녀올 예정이라고 언급을 하셨었는데요. 현재 6월이 지난 시점에서 중국 푸바오 팬들은 강철원 사육사님께서는 과연 언제쯤 푸바오를 보러 오실까라며 하루빨리 푸바오와의 만남이 이뤄지길 바라고 있던 상황에서 아무런 언급과 예고도 없이 강철원 사육사님께서 선수핑 기지를 방문하자 중국 푸바오 팬들은 매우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중국 웨이보의 실시간 인기 검색어 순위에서 강철원 사육사님과 푸바오가 나란히 1위와 2위를 기록하기도 하였으며 강철원 사육사님의 영상들에는 수천 개의 댓글들이 달리고 있었는데요. 한편 강철원 사육사님은 푸바오가 생활하고 있는 방사장도 둘러보시고 푸바오의 이름을 부르며 교감하는 시간들을 가진 것으로 알려졌으며 푸바오도 강철원 사육사님을 알아보고 가까이 다가오는 모습을 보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이날 이어진 인터뷰를 통해서 푸바오가 잘 적응하고 있는 모습을 보니 매우 대견하고 앞으로 기회가 있을 때마다 푸바오를 만나러 오고 싶다는 심정을 밝히기도 하였는데요. 그럼 강철원 사육사님의 중국 방문에 대한 중국인들의 댓글 반응 함께 하시겠습니다.
온 세상이 할아버지께서 푸바오를 만나러 왔다는 사실을 알고 있지만 오직 푸바오만 모르고 있네요. 할아버지가 이곳에 도착했을 때 푸바오는 잠을 자고 있었다고 했어요. 강 할아버지께서 직접 들어가서 푸바오를 안아줄 수는 없는 걸까? 내가 모든 영상들을 다 뒤져봤는데 푸바오가 할아버지를 만나는 영상은 못 찾겠더라. 할아버지를 귀찮게 하지 마세요. 사람들에게 사진을 찍히기 싫어서 이 시간에 오신 거잖아요. 푸바오의 생일은 7월 20일입니다. 강 할아버지께서 푸바오를 보기 위해서 미리 방문해 주신 것 같은데 정말 환영합니다. 푸바오가 강 할아버지를 봤을 때 과연 어떤 기분이 들었을지 짐작조차 안 돼. 아이돌 드라마들처럼 완벽한 해피엔딩으로 끝났다면 정말 좋았을 텐데. 저는 강 할아버지를 본 순간 정말 바로 눈물이 났어요. 드디어 오시다니 정말 감격스럽네요. 강 할아버지께서는 푸바오를 진심으로 사랑하셔서 정말 마음 고생을 많이 하셨을 거야. 아이바오 가족들을 잘 보살펴 주시는 할아버지께 진심으로 감사해요. 갑자기 이분을 보니 너무 멍하고 설레네요. 오랜만에 가족이 모이는 모습을 보게 된다면 정말 눈물이 날 것 같아요. 푸바오가 말은 못하지만 틀림없이 강 할아버지가 매우 그리웠을 거야. 푸바오가 세계 최고의 판다가 될 수 있도록 애지중지하며 잘 키워주신 강 할아버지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베이비푸는 강할아버지가 돌볼 때만 해도 지금처럼 이렇게 더러웠던 적은 없었어. 강할아버지를 중국으로 초빙해서 근무를 설 수 있게끔 하자. 푸바오를 보기 위해서 다시 중국을 방문하시다니 할아버지께서는 정말 좋은 분이시네요. 먼 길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푸바오알, 당신이 저에게 잘해줬던 것을 저는 항상 기억할 거예요. 너무나 사랑하는 사람을 더 이상 볼 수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얼마나 보고 싶고 그리워할까. 기지 측에서는 강 할아버지를 잘 대접해드리고 며칠 동안 그가 푸바오와 시간을 같이 보낼 수 있게끔 해줘라. 이곳에 취직을 하셔서 푸바오를 계속 돌봐주실 수는 없는 걸까? 이거 TV 시리즈로 계속 나오나요? 벌써부터 후속작이 보고 싶어지는군요. 3년을 함께 생활했던 손녀 푸바오와 이별하고 다시 만나러 오다니 저는 벌써부터 눈물이 맺히네요. 푸바오의 눈은 정말 놀라워요. 다른 일반 판다들의 눈보다 훨씬 더 생동감이 있고 표정이 풍부해 보이는데 눈빛 하나하나에 비치는 기분의 변화를 바로 느낄 수가 있어요. 이분은 정말 존경할 만한 판다 할아버지시네요. 강 할아버지의 중국 방문을 정말 환영합니다. 할아버지께서 푸바오를 안아주시거나 만져주셨어도 정말 좋았을 것 같아. 나는 강 할아버지께서 손녀인 푸바오의 이름 부르는 소리를 얼마나 듣고 싶었는지 몰라. 그 광경을 그대로 보고 싶어. 할아버지께서 푸바오의 생일을 미리 축하하러 오셨네요. 할아버지께서 푸바오라고 부르면 푸바오가 할아버지 쪽으로 허둥지둥 달려가는 모습을 보고 싶어요. 근데 강바오는 이번에 왜 이렇게 심각한 표정을 짓고 있는 걸까? 할아버지의 표정을 보니 근심이 가득한 모습이로군요. 푸바오를 보기 위해 방문해주신 할아버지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강 할아버지는 자신의 큰 손녀를 보시곤 눈물을 흘리지 않으셨을까? 근데 송바오는 큰 손녀를 보러 왜 아직도 오지 않고 있는 걸까? 집 밖으로 나가지 못하는 애들이 2명이나 있잖아요. 예전에 판다는 시력이 안 좋고 기억력도 좋지 않다는 말을 들었었는데 과연 푸바오는 강할아버지를 알아봤을지 궁금하네. 푸바오는 웬만한 사람들보다 감정을 더 잘 이해한답니다. 자신의 소중한 손녀를 만나러 오시다니 할아버지께서는 정말 약속을 지키셨군요. 강할아버지가 푸바오를 안아주는 장면을 보게 된다면 정말 설레고 감동적일 것 같아요. 강할아버지께서 푸바오를 위해서 중국어까지 배우셨다고 하던데 정말 감사드려요. 저는 푸바오를 보러 온 강 할아버지를 보고서는 너무 감격해서 펑펑 울었답니다. 할아버지가 푸바오에게 가까이 다가가서 큰 손녀가 가려워하는 곳들을 긁어줬으면 좋겠네요. 강 할아버지께서는 우리들보다 중국의 국보를 더 좋아해 주시는군요. 강 할아버지 정말 감사드립니다. 푸바오가 할아버지를 더 가까운 거리에서 볼 수 있도록 해줘야 합니다.
할아버지가 푸바오를 부르면 푸바오도 울고 강할아버지도 울고 수많은 이모들도 다 울 것 같아요. 푸바오는 매우 똑똑해서 할아버지의 존재를 바로 느낄 수 있답니다. 이혼한 아내가 남몰래 아이들을 보러 가는 듯한 느낌도 드네요. 정말 사람과 판다의 감동적인 스토리네요. 이런 건 반드시 기록으로 많이 남겨놔야 해요. 푸바오가 할아버지 목소리를 듣고 바로 달려가는 영상이 정말 기대되는군요. 강할아버지가 선수핑기지에서 일하게 해주세요. 동물들은 상대를 구별할 때에는 후각으로 구분을 하는데 확실히 익숙한 냄새를 맡아서 바로 알았을 거야. 서로가 멀리 떨어져 있어서 한번 만나기도 쉽지가 않은데 이대로 돌아가게 된다면 너무 아쉬울 것 같네요. 강할아버지는 여러 생각들로 인해서 마음속으로 매우 복잡한 감정을 느끼실 듯해. 강할아버지께서 푸바오를 보러 가는 모습을 보니 마치 우리 부모님이 멀리 시집간 저를 보러 오시는 것과 같은 기분이 들어서 너무 공감이 되어 저는 매우 울었답니다. 수수하면서 꾸밈없고 가식 따위는 없는 이런 사랑에 수많은 중국인들이 안타까워하고 있군요. 다음에는 강할아버지와 함께 송할아버지께서도 같이 푸바오를 보러 왔으면 좋겠네요. 할아버지께서는 푸바오가 너무 보고 싶어서 수천 마일을 넘어오셨는데 할아버지가 푸바오를 안아볼 수 있게끔 해주세요. 해외에 나가 있는 우리 판다들도 강할아버지 같은 분을 만나서 항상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멀리 시집간 딸을 보고 있는 것 같아서 마음이 복잡해지네요.
수많은 중국 푸바오 팬들은 푸바오를 정말 잘 보살펴주신 강철원 사육사님에 대해서 매우 감사한 반응들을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